안녕하세요. 팔아볼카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팔아볼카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팔아볼카에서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사륜 법인 전용 고급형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일단 보시면 앞자리 번호판이 두 자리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이력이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 일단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실내를 품고 있고 프리미엄 컬렉션 추가가 되어 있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브이아이피 시트 적용으로 다양한 뒷좌석 옵션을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차량으로 자세한 설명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칠천칠십만 원의 차량으로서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에 최초 등록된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사륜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듀얼 모니터, 프리미엄 컬렉션, 브이아이피 시트 등 화사한 시에나 브라운 실내에 고급 옵션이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차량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사륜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일단 보시면 앞에 번호판이 두 자릿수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란 걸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본네트 상태도 한번 보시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됩니다. 이 차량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으로 야간에는 시인성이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복원이 완료된 깨끗한 모습 보여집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에 신경을 씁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 상태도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뒷좌석 보여, 뒷모습 보여드리면 신형이 나왔음에도 아주 세련된 모습 확인이 되고요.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작동이 잘 되는 전동 트렁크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 모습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고 넓은 모습 보여지고요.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하단부 모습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차량 메탈 플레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찍힘 방지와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약서에 침수일시 백 퍼센트 환불 적어드립니다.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차량의 옆면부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우는 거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요. 뒤쪽 휠도 깨끗한 모습 보여집니다. 중고 상품 중 최상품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에이더블유디 확인이 됩니다. 전자식 사륜으로 눈길 빗길 안전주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앞쪽 휠도 깨끗한 모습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실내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앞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파 가죽과 시에나 브라운 색상도 아주 조화로운 모습 확인이 되고요. 메모리 시트 모습 확인이 됩니다. 이 좌석의, 이 차량의 앞좌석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화사한 시에나 브라운 색상의 나파 가죽이 적용된 모습 확인이 되고요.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을 걸었을 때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구만 삼천육백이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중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먼저 도래되는 조까지 엔진과 미션, 조향장치까지 중고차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고급 옵션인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면에 가보시면 안전 옵션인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추돌 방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가보시면 정면에 보여지는 에이치유디 확인이 되는데요. 주행 상태를 정면에 나타내 주어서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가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으로 아주 이렇게 터치감도 좋고 하단부에 보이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돌려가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선명하게 보이는 around 카메라 모습 확인이 되고요. 주차 유도선 또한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여집니다. 그리고 버튼들 상태도 깔끔하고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이 단 핸들 열선까지 작동이 잘 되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그냥 올려만 두셔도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 패드 확인이 되고요. 이 차량 보시면 키가 세 개 있습니다. 바꿔가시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보여지는 리어 후드 모습도 아주 고급스럽고 ambient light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이 차량 옆좌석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앞좌석 설명 마무리 짓고 뒷좌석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좌석 도어 트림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요. 이 차량 전좌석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정숙성 있는 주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커튼 적용으로 프라이버시 보호와 햇빛 차단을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크렐 사운드 기본 적용으로 좋은 음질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뒷좌석 상태도 보여드리면 시에나 브라운 색상에 아주 편리해 보이는 나파 가죽까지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legroom 공간 보여드리면 아주 넓은 대형 세단다운 legroom 공간 보여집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여지는 듀얼 모니터 모습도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킨 다음에 돌려가면서 편리하게 주행 중에도 지루하지 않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또한 이 차량 브이아이피 시트 적용으로 뒷좌석도 편리하게 전동 시트, 그리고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곳곳에 보이는 ambient light 모습도 확인이 되고요. 자, 그리고 옆좌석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사륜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 다양한 옵션이 적용된 실내도 이쁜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에 최초 등록된 실 킬로미터수 약 구만 삼천육백구 킬로미터 탄 차량을 입고했습니다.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사륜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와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듀얼 모니터, 프리미엄 컬렉션, 브이아이피 시트 등 화사한 시에나 브라운 실내에 고급 옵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신차가 칠천칠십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삼천백구십만 원, 삼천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